네, 2019 LoL BJ 멸망전 시즌 1입니다. 오늘 예선 1일차입니다.
네.
14개 팀이 7개 조로 해서 3전 2선승 토너먼트 승리하면 바로 본선 직행. 노란색으로 표시된 쪽이 이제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곳이에요.
저희가 그래서 이 세 경기를 오늘 중계를 한다 그러는데, 와, 이 멤버들이 네.
와, 소위 뭐 대기업들 총출동하는 거죠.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2019 아프리카TV LoL BJ 멸망전 시즌 1 예선 2조의 3세트 경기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민교 팀과 양여명 팀.
계속 각 보는데.
그러니까 무조건 풀어야 돼요, 한 번은.
자, 파고들어서
그래서
자, 점멸 없는 자.
자이라를 잡아냅니까?
와, 그래도
와!
와!
이상호와 제동빠!
이상호 제동법.
저희한테 인증받은 선수예요. 아프리카 최고의 쓰레쉬.
그렇죠. 설마?
사형선고 끌고
설마? 딜이 아파, 아파, 아파,
와, 아니
당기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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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상호!
와!
이상호!
이상호!
애쉬 메가.
이거 서로 똑같은 생각? 그리고 미드는 스누피만 순간이동, 리산드라 상대만 순간이동 있어요.
사형 선고.
와, 자르반이 잘 뛰었어요. 자르반이 잘 뛰었어요.
순간이동 와요.
근데 자르반이
그리고 근데
그런데 먼저
녹고.
이러고 만약 빠지면 자, 그래
죽었어요.
자, 리산드라 옵니다.
붙잡아야죠. 예.
자, 전멸 돌아오기 직전인데 아하!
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자이라!
오, 근데 저항이.
자, 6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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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교비가 와요.
네.
교비가 좀 멀어서. 와.
아, 여기까지.
이대로 빠졌네. 이렇게 끝났네요.
안 끝나면 혹시?
2대1 교환해서 어디로?
이게 지금
아래로 위로?
저, 이거 잡을 생각 하나요?
케이틀린 쪽으로, 예. 일단 아니면 위쪽? 위쪽 위에 리산드라.
리산드라를 노리는데
자,
오!
미니언이 많아요.
와!
진짜 쓰레기 같았거든요?
스누피! 스누피!
그래도 데려간다.
아, 그래도!
아!
데려간다.
네.
이게 끝이 아니다.
문제는 제동바가 풀렸고 제동바가
계속 돌아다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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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아,
사형 선고!
연계기!
이상호 제동바!
자, 쿵!
불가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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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촉수 아저씨!
사장님!
촉수 아저씨 박사장!
와!
아, 사장님이 미쳤어요.
그리고 같은 리산드란 줄 아냐?
여기서 한 번에 잡는 게 아니라 여지를 빼놓고.
한 명은 똥을 쌀 수밖에 없다. 한 명은 똥산드라가 된다.
멘타!
그런데
자,
끌려
와,
이거를
이거라도!
이상호!
자이라를
이상호!
와!
이상호!
아니 이상호는 진짜 이 선수는.
뭐죠?
그리고 추창 빡!
자, 화살!
잡고
쿵쿵 딱!
자, 한 번 더 쓰레쉬 사용
사형 선고!
와,
들어가고 리산드라!
와, 슈퍼플레이!
미친 상호!
와! 이게 토깅스다! 탱커 이러면은 판을 만들고 어그로 핑퐁을 하고 이런 걸 해주겠는데 좀 볼까요?
오, 수천?
볼까요? 자, 사나요?
와!
오!
사나요? 한 방!
야! 복수했어요.
와!
리벤지 제대로 해줍니다.
자,
잭스 저렇게 크는 것도 나중에 장기적으로 엄청난 부담이에요.
맞습니다.
솔킬 여기서.
무조건 먹어야죠 일단 이거.
닉네임도 화려한 솔로 킬이에요.
자, 토이퍼 궁장전.
그래서 이거?
토이퍼?
이쪽!
너무 스무스하게
네.
근데 바로 커트?
들어갔어요.
네, 토마토였어요, 그냥.
예.
자, 우리 사형 선고 들어갔고.
자, 이거는 근데 숫자 차이가.
교비가 진입하는 게, 그리고 지금 전력.
이 숫자 차이가 꽤나. 자,
전력, 전력, 전력!
와, 전력
먹었어요.
와, 전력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리고 이상호가
아니 그래서
이상호는요?
어그로 핑퐁. 이상호 죽고.
이상호! 죽을 때 죽더라도, 갈 때 가더라도 전멸.
이거는 일단 예.
탈리 아직 살았고, mana 없어요.
교비는요?
교비 mana 없어요.
지나가서 먹고 갑니다. 안녕.
자, 와, 못 먹었어요.
아 근데 못 먹었어요. 지나가면서 먹으려 그랬는데 예.
아, 저 먹었어요.
아 예 먹었어요. 예.
저 그 자이라 씨앗이에요.
아 그렇죠.
예,
아,
아 예 깜짝 놀랐네.
비주얼이 비슷해가지고.
먹었어요. 아, 먹었습니다.
유사전령인 줄 알았네요 저거.
야, 이런 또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먹는
예.
센스까지.
걸로 저게 와. 그리고 흩어지면서 여기서 그냥 빠지면 전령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위험할 수 있다. 탈리아가 위로 넘어간 다음에 자, 먹고 갑니다.
아, 그냥 뭐
샤!
이게 이렇게 뭐 이렇게 내려가면서 싹 주워가는
뛰어가면서.
배도 제동빠.
느낌으로.
아, 이 정도면은 뭐 엄청나네요.
아
킬도 뭐 많이 먹었고.
물론 스누피 선수 입장에서 정글 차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네.
<laughs> 예, 일단 아 이거는 그래서 박 사장도 예.
이게 마방이 없어요. 마방이 없어요. 녹아요. 살살 녹아요.
아하, 박 사장님.
예, 박 사장님.
아까 top에서 슈퍼 플레이 이후에 약간은 지금 주춤거리고 계세요.
잘 큰 딜 나오는 탈리아이기 때문에 조냐를 간 리산드라.
오!
와! 순.
어우 예.
야, 하지만 전멸까지 써서.
어?
그리고
자!
와하!
페이크였다!
이 다음
자르반도 위험할 것 같은데요?
여진 리산드라 버티고!
자르반이 아예 빵딜이에요. 퓨어 빵딜이에요.
자르반 어떡하죠?
자르반.
데마시!
데마시아가 귀엽습니다.
아!
그래서
이상호가 맡아쳤고요.
자! 이상호!
와
와!
아, 이상호 이거 한 번 더.
이상호 이 앙코만 이건
야,
맞아요. 예.
진짜예요. 정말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기대치 보정 해설.
예.
자, 이거 딜이 안 박히네요. 아, 점멸이 남아있었고.
와 이런 거. 아 근데 핑퐁이 지금
자, 시간 끌어주고.
자, 초식이 끝날 때!
장난이 아니라서 이 다음 와 진짜.
와!
와, 진짜 완벽하네요.
그리고 송하영을 살아야 돼요.
자, 아, 이거
송하영 안 되는데요.
이거 이거는 와 이러면
아까 점멸 썼어요!
아, 이렇게 케이틀린이 희망인데 누가 잘
와, 수찬!
균형이
컸나요? 미드 포탑 어떡하죠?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플레이를 했든 뺏으면 문제입니다. 자, 이거 아 근데 아니요 끝까지 치고 있어요.
그런데, 아, 연계로.
일단 치고 있긴 하거든요. 일단 치고 있긴 해요. 바로 이거는 사페가 스틸을 하냐 마냐. 일단 치고 있어요.
자, 사페 바론한테 맞고 있어요, 근데.
이거 뺏으면 그냥 무죄입니다.
근데 여기 옆에서 알고 있어요. 제동빠.
먹고 싶다.
아, 못 먹어요.
이러면
랜턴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랜턴 강타로
네
깔끔한 플레이.
깔끔하게. 와, 팀플레이가 진짜.
아, 도깅스 진짜 한팀같이 미드 포탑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제 바론 버프가 있어요.
네, 수드.
수드 예 했습니다. 그래서 잭스 없을 때 이니시?
아, 랜턴.
아
와, 그리고 반격.
너무 좋은데요?
방금 어떻게 해야 돼?
반격이 너무 좋은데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 어디에 막아야 돼?
와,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니시라도
자, 사형 선고로 우르본
자, 근데
여기서라도 무조건
막아주고 이상호
내가 희생한다, 내가 희생한다.
잡고.
예 죽어도 아무 상관없거든요 지금은 일단.
지금 잭스가 하고 있는 게 뭡니까?
그리고 그래도 한타 대승이라도 하면 아 근데 저 뒤에 있는 빠잔, 저 빠잔 어떡할 겁니까?
아니요, 근데 대패예요.
빠잔.
아, 빠잔 아직도 살아있어요.
그 교비도 있어요. 빠잔 더하기 교비. 예 그리고 아니 여기
그리고 여기는요.
잭스
잭스 간지러워요.
날 때리던 말도 나는 그냥 쌍둥이 포탑 그냥
간지럽습니다.
아 지금 저 자르반 아니
너도 죽어라, 너도 죽어라.
간지럽습니다.
수찬!
자르반이 왜 이렇게 그냥 아 그래서 이거 네
게임 끝나겠는데요? 끝났는데요?
어?
오.
넥서스!
와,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화려한 솔로 킬이 예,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그냥
경기 마무리!
개쉐이 예, 팀명
이거를?
갑자기
그리고 예 왔어요 빠잔
빠잔
자,
예
빠잔 빠잔
빠져나와서 마무리.
그래서 수자 치즈
빠잔! GG! 김민교 도깅스 팀이 양념형 팀을 2대1로 잡아내면서 본선에 진출합니다. 와, 눈이 즐거운
와,
너무 화끈했어요.
게임이었어요.
어째 재밌었어요.
아, 진짜 화끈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예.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BJ 멸망전 예선입니다. 4조죠. 지려대첩, 나그랑티 입자. 지려팀과 꿀탱탱팀의 3세트 블라인드 픽입니다.
이런 개인기 조합은 라인전에서 밀리면 보통 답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야 또 라인전도 잘해야 녹턴도 무난히 클 수 있고요.
그렇죠.
이미 본인 정글도 어느 정도 뺏긴 상황에서
예, 라인전 다 밀면서 압박하죠. 그냥 대놓고 지려.
톡톡 레드 톡톡.
예, 지려 그냥 와가지고.
한 대씩 때려요. 탈진 걸고.
예, 그래서 탈진 뺀 거죠.
자, 뭐 그래서 어쩔 건데 나는
일단 탈진 뺀 거예요. 그리고
아토 쏴요. 아토 쏴요.
그냥 빠지면 된다. 아, 이거 녹턴
그래서 예,
뒤로 빠지고 툭!
잘 빠지긴 했는데 아,
예,
나비는요. 살았고.
뭐 다 터져요.
계속 압박. 아, 물론
제드!
자, 제드
와! 제드가 등장!
그래서 안쪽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지나갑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오, 밀고
오, 루시안. 아,
오! 제드!
와, 점아
저마
점화 걸고!
맞아. 그리고 그거를 또 <laughs> 뺏어 먹어요.
가게 줘라. 아, 이제 뺏어먹고. 자, 베인도 2대1 지려
그래서 이거
그런데
2대1.
아니 지려 이거 툭
여기 이거는 좀
지려.
과연 루시안이 툭.
아,
톡!
예. 그리고 지려가 만약 살면 예 다음에 튀면
오, 지려. 자, 그림자 돌아오네. 제드 언제 돌아와요? 제드 돌아왔어요.
도망가네. 딱!
표창.
자
아하, 잡고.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골목식당처럼
그렇죠.
네.
멸망전 열린다 하면은 그 선수들 앞에 줄 서 있습니다.
예. 오,
오!
오!
지달리 순간 폭대 그리고 오, 다시 와
오!
아, 지달리 날렵해요.
방금
와,
이거를
드리프트 커브 움직임 뉴턴.
드리프트.
기가 막혔습니다.
와, 이거는
방금 유턴은 그리고 지달리 왔다 갔다 무빙.
저
이거 되나요?
그래서 이거는 녹턴이 안 지달리.
안 되는데요.
지달리.
더블 킬!
물론 이거 기다렸다가 어떻게 지달리 잡아먹겠다라는 건데.
그냥 안 갈 것이다.
자,
지려라면
그래서
수닥
그냥 안 간다.
야!
그냥 확실하게 궁으로.
샥샥! 근데
초시계가 있을 줄이야.
기다렸다가 다시.
이거 딜이 안 돼요.
근데 데미지 너무 부족해요. 데미지가 너무 부족해요.
역으로 잡아냅니다.
역으로 지달리.
지달리. 궁 써서 나미부터.
이게 루시안을 잡아야 의미가 있어. 근데 그 와중에도
아, 잡힐
와, 공격이 매섭네요.
나미가
뻔했어요.
예.
뭐 아까 니달리에게 주지 말아야 되는 또 킬고 내주기도 했고.
아 이거 완전 장악당해서. 그리고 bottom 주도권 이거 올라오는 차이도 많이 나고요. 이 제드도 완전 힘 빠졌죠.
아, 벌써 이렇게
와, 지금 포탑 사이에서
와!
1레요. 저마 가게
와!
Adiós.
두어라.
슬슬 저희가 와
와, 도발이죠 이거는.
이거 진정한
지달리 나와라 저기요.
야, 여기에다가
backdoor. 진정한 backdoor.
뒤에서 전진해요. 뒤에서.
앞뒤로 그냥 다 막아버렸습니다.
<laughs> 뒤에서. 와 지달리.
여기 있어요 지금.
와
아, 자, 잡았어요.
그리고 다음! 그래서 살아요 베인.
사나요?
이러면은 이러면 시원하게 던졌죠?
이거를 이번 지려가 시원하게, 지려가 시원하게.
예.
잡고 죽었으면은 네, 추가 골도 얻었고
녹턴 600골드 먹었어요.
그리고 전령이 어찌할 바를 몰라요.
얘는 또 왜 여기서 오나? 뭐 이제 와서
지금 전령도.
여기 저요.
나미는 또 왜 여기서
남이
아, 우리 아군을 그냥 가게 할 순 없다.
그렇죠.
우리 팀장님, 저는 팀장님을
같이 간다.
와,
따르겠습니다.
같이 간다 나는.
위쪽만 본 거죠 진짜.
예.
네.
우직했습니다 남이도.
저기다 이제 전령을 쓰니까 아, 우리 포탑이 없었구나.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설마, 설마, 설마.
그리고 게임 좀 풀리나요? 그래서? 으다다! 와!
와!
챌린저는 뭐 안 죽냐?
지금 좀 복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냥 또 뒤에서 혼자 있네요. 전 앞에 우르곳이 있는 것 같았어요. 이게 아니 혼자,
그러니까요. 1대1이었어요. 1대1.
자, 나 꿀탱인데.
아니 무슨 약간 자극하는 것처럼, 아니 이거 무슨 듀러 선수 와가지고 깽판 치는 것 마냥
난 줄여.
예.
와가지고 되게 재밌네요. 저게 뒤에서 탑솔로한테 포탑 끼고 있는데, 아니 이게 진짜 듀러 선수 대단한,
자, 그리고 이제는, 자, 이제 서준석 소환! 서준석 소환!
와!
아니
네.
저 이거 오히려
서준석 소환!
이거 스노우볼,
2대2.
자, 공포, 공포!
아니 스노우볼,
아, 너무 굴러가는데요.
아, 이거는
아니 스노우볼, 아니 그래서
아, 전면 실수까지!
우리 팀장님을 두고 저는 이 벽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려 선수가 던질 때마다 제재 선수가 정신을 못 차려요.
네, 정말
아까부터 포탑에 죽고.
제재를 해야 돼요,
<laughs> 예.
정말 지대로 던졌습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아니 지려 선수 이거 미션인가요?
도로
그러니까
네.
내려옵니다.
이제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타
그리고
자, 이런 거.
들어갔을 때, 저,
지금 우르곳 아트록스가 없거든요. 근데 빨려 들어가서 물론
이거를 들어가서 태킹, 자, 니달리를
잡고
물론
갈랐어요?
회복 쓰고 빠지고 잡긴 했습니다만은
이러면 뒤에서 아트록스 근데 아트록스 일단 우르곳이 와야 돼요.
아트록스 저승사자!
텔 좋았습니다.
우르곳이 같이 와야 돼요. 우르곳이 같이 와야 돼요.
자, 내가 김승사자다!
나미는 잡혔고 부활.
우르곳도 왔고요. 우르곳도 왔고, 그래서 과연 살아갈 수
핑퐁.
빅토르와
자, 우르곳이 앞을
있냐? 일단 상대가 kiting 능력이 좋기 때문에 예.
한방.
막아주고,
와, 살았어요.
지금 조냐 쿨인데 드려 어차피 그런 그냥 과감해요. 그냥 예.
쟤들 이걸, 자,
그래서 조냐 쿨인데
날아가서
계산했나요?
그래도 버티면 와
계산했나요? 아,
하지만 베인 등장.
다음 평타.
베인이 마무리.
종탁이가, 자,
그래서 이 다음 빅토르도 왔어요.
벽궁
벽궁해놓고 종탁이가 kiting, kiting.
빅토르 중력장 위치 좋아요.
kiting 되고 있어요.
빅토르 위치가 너무 좋았거든요.
와, 더블 킬.
빅토르 위치가 진짜 좋았어요 방금. 그래서 이거는 한 방에
이거
전멸로 뒤로 빠져서 오, 나미 점멸 쓰면서 살아갑니까? 이거 레이저.
으아,
아자!
중력장.
오!
어?
그래서
네.
겨우 살았어요. 하지만 2대2도 된다?
으다다.
들어와,
된다?
예.
된다?
들어와, 들어와.
된다?
우르곳이 지켜주면서.
예.
살찐 걸고
이거 우르고
근데
초식에 시간 끌어주고 베인 위쪽에서 라인 밀고요.
그 다음. 네, 수호천사 있는 녹턴이 핑퐁 한번 해주고 다음.
아, 힐 주고 레이저
진짜 치열하네요. 진짜 치열하다.
와, 와, 극한의 핑퐁.
빠직. 설마.
자, 아, 오,
아,
전멸?
살려줘. 불 끄고
글쎄 이게 저,
발사!
그리고 내가 죽는다. 차라리 내가 죽을게.
그래서 커버해주면, 예, 어차피 수호천사니까. 와, 서준석!
와, 서준석
수신. 자, 빅토르까지 왔습니다.
내가 지켜줄게.
예.
지켰어요. 살렸어요.
오.
감동 실화.
근데 너가 죽으면 안 되죠?
아니
예.
그런데 잘 살렸는데.
탱시부. 네.
탱시브가 AD 상대로는 kiting이 잘 될지 몰라도 니달리가 지금 못 큰 게 아니라서 데미지 장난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가 빼. 난 안 빼. <laughs> 우와!
보이면 싸워서 와!
오!
와!
따라와! 와.
와, 으디하다.
삭제.
이거는 패턴 중에 없어요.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오는 건 코앞인데.
네. 그러니까 보통 이 정도 되면 뒤로 빼야 되는데 갑자기 앞으로 들어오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반응이 잘 안 돼요. 베인이 꽤 세서 그렇죠.
베인이 엄청 세긴 하거든요.
해볼만 하거든요.
아트록스 스킬만 빼주면, 이렇게 스킬만 빼주면 베인이 다 때려잡아요.
종탁 선수 한번 굴러볼까요? 종탁 선수 굴러볼까요? 종탁 구른다! 구른다!
와, 세긴 세요.
자, 이속
진짜 세요.
구른다! 예.
유치하로 도망. 어그로 핑퐁을 엄청 잘해주는데요?
네. 굉장히 과감하게 본인이
예.
네.
맞아줄 거 다 맞아주고.
수호천사가 안 빠지고요.
여기서 만났어요?
예.
베인 있는데요?
이 다음.
자, 벽궁 중력장까지.
이거는 우르곳 위험하죠. 우르곳 위험하죠?
아, 이거 이러면 바로
와, 해까지 빠졌고요.
아, 그러니까 이거?
자, 지려.
네.
이거는
습관성 레일 나왔을 때 바로
일단 지려의 손에 많은 게 달렸습니다. 정글 랩차는 2렙이라서 들어가기만 하면 스틸각은 나오는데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지려 쌍buff.
일단 불 끄고 먹겠죠?
예.
선고도 있고
이게 안으로 들어가야 뭐 스틸을 하는데 버스트, 지금 버스트.
자, 불 끄고 몰래 먹기. 그냥 먹는다.
해까지 먹었어요.
이거
자, 이러면 불.
깔끔하게. 오! 녹았습니다. 나비 녹았고요.
자, 루시안 아까 불 빠졌는데, 네, 들어가진 않네요.
즈못장각 나왔네요.
빅토르 쪽 봤어요.
과연 어떤 식으로 활약할지.
녹턴 일단 뒤에서 봐주고 있습니다.
이거 예?
1대1
니달리를.
와, 진짜 이거는 너무 콤보를 깔끔하게 넣어서 와,
용갑 삭제됐는데요 지금.
꿀탱.
지달리! 지달리!
자, 제드가 지금
예, 지달리!
와!
지잔!
자, 이러면은 다른 쪽에서 빨리 이득 봐야죠.
네. 일단 이번 게임 지잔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갑자기 유럽식, 자,
어차피 게임은 뭐 다른 쪽은 손해지만
네.
유럽식 백도 여기서 와!
와!
확인했어요.
빠! 나미 대박!
헤일이다!
나미 대박! 방금 같이 다 대박!
지려가 제일 앞에서.
발사?
어? 이거는 으디아디야, 으디아디야, 으디아디야!
발사! 발사하고 이거는 잠깐만요. 게임 끝나지 않나요?
와,
아, 이거
우와!
당겨놨어요.
이대로 더 들어가면 이거 예.
웨이브 오거든요, 뒤에?
아, 혼자, 빅토르 혼자 다 막아야 돼요.
에.
왜 잠수냐?
바론 먹고 상대에게 패배합니까? 바론 먹고 패배?
와, 이게
콜센터 최대한 시간이라도. 아, 근데 지려 이기고 싶어요.
무시하면 그만, 무시하면 그만.
꿀탱탱 안
지려
본체
쫓아가고.
대처
와, 이거를 다시 역전!
마무리 짓습니다. 지려대첩팀 경기 끝냅니다.
제재.
GG. 지려팀이 꿀탱탱 팀을 잡아내면서 본선에 진출합니다.
완벽한 경기.
기승전결.
내용이 완벽한 게 아니라요.
네, 완벽했습니다.
흐름이 완벽해요.
한편의 드라마, 한편의 무비를 보는 것
네.
보통 뭐 드라마라고 하죠.
같았어요.
네.
그렇죠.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BJ 멸망전 파이팅과 나라는 괴물.
이걸 벌써 다이브 각을 잡아요?
여기서 죽으면 좀 타격 큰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대각선 다이브.
예.
이거 만약에 김성태가 하나만 어떻게 되는 것만.
만약 버티면 분명히 저랩 타이밍 다이브 쉽지 않아요.
자, 클레드가 맞으면서 핑퐁 하겠죠?
반대로
오,
방금 점멸 타이밍
봐주고.
자, 핑퐁, 핑퐁, 핑퐁 안 되나요?
좋았거든요 일단. 그래서 아 진짜
와, 진짜 이걸 해내네요.
아 그리고 bottom은 상대적으로 버티기가 더 좋죠. 왜냐면 안 나갔어요. 체력이 좋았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애초에 맞질 않았으니까. 그 소환사 주문 다 있고.
네.
숨이 턱 막힙니다.
서포
어?
오,
계시잖아요. 오!
어?
예쁘게 들어갔어요. 예.
회복.
이거.
자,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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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이거. 적군화에 들어가고
자, 뒤죠?
점화. 그리고 감전.
점화 걸고.
한 번 더. 이번 거.
회복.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전멸 쓰기 싫어.
점멸 쓰고.
그래서
와,
와!
아니
서리쉐!
서리스 와!
와!
서리쉐!
너희 각이 보입니다.
저신
저라뎃.
자, 과연 매드 무비냐, 배드 무비냐?
자, 3대1이에요.
이거는 일단 혼자선 안 되니까 혼자선 안 되거든요.
3대1. 순간이동. 자, 와라.
몰라요? 근데 몰라요?
성태형
이걸 몰라요?
성태형 우리 가자.
우리가 둘이
미션!
킬 먹어줄게.
뭉치면
킬 먹어줄게.
300개짜리 미션!
도발.
우린 방금 도발로 살짝 리신
하나.
그렇죠.
끌어당긴 거였어요. 공도발 아니었어요. 예.
자, 다음.
자, 에임 조절해야죠.
다음 음파 2초!
에임 조절.
음파 1초!
이거 가지고는
헤드샷.
음파 on!
몸샷이에요. 몸샷이에요.
좀 부족하거든요.
들어간다?
성태형 맞고 있어!
아니
성태형, 내가 봤잖아요,
성태형!
지금 아니 이거 뭐야?
성태형.
예.
뭐야, 도발.
그래서
만식이,
어?
예 지금 예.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그리고 클레드도 순간이동 있어요 이번에.
빠밤, 빠밤.
이번에 살짝
피하고. 이쪽으로. 아, 그래도 이건 살 방법이
그냥 딜로, 그냥 딜로.
이런 게 훨씬 저투자, 그러니까 로우,
없어요.
깔끔.
예 그렇죠. 진짜 깔끔하게 이득 본 거예요.
돼지해드리고.
자, 이제 위로 터뜨렸나요?
그리고 쉔포터의 강점이
아. 오!
와, 이걸 봤어요?
와!
이거 쉔포터의 강점이
챔 넘어와서. 와,
서리쉐!
그러니까 그냥 궁만 써도 1인분 하기 좋거든요. 약간 이런 게임에서는 뒤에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뭐 다이브 각을 한번
이걸?
밀어버리고
이 다음에
이러면.
그래서 그런데 이거는
아! 점화!
잡혔어요.
점화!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저신
예?
알고 있습니다.
칼센에 top 가고 있거든요.
혹시 여기서 다이브가 그러면 이게 쉔궁까진 못 덮어요.
일단 이거는 포기하는 선택을 하는 것 같고,
근데 그냥 클레드가 들어가면서 핑퐁하고 아 이거 템 차이가 많이 나서
자, 보호막. 모르고 보호막, 모르고 보호막. 아, 근데 너무, 아.
어그로
이게 무슨,
예.
핑퐁 한번 하고 마무리 짓고
와
이게 대게가 껍질이 단단하지가 않아요.
코트 살았습니다.
살살 녹네요, 씹으면.
그러니까 이게 못 버틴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네. 가만히 이번에는 라인 망치러 가는 거 아니고 키라로
이거 한번 그래서 이런 거 예
이런 거 좋죠?
잡았어요.
깔끔하게 이득이 아니라 그냥 급한 불 끄고 있다 정도?
아하, 좋습니다. 이러면 리신이
자, 마나, 신드라 마나 얼마 없어요?
쉔궁 있어요. 쉔궁 있어요.
신드라 마나 얼마 없어?
아니 저라뎃.
저 지금 발이 짧아요?
예 일단 예 저라뎃 약간
포탑 데미지는 안 입었죠?
근데 이러면 오히려 스킬 쿨이 돌아와서 리신이 스킬 쿨이
예 나라카이리스 살랑
마나, 마나, 마나.
돌아와서 오히려
쉔궁. 어? 예.
아, 그래도 잡아냈습니다.
네. 쉔궁 콜은 안 되나요? 뭐 이런 게 재미예요.
네네.
서로 다 똑같은 마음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뛰었어요.
복수다!
예. 그런데
하지만 반응 좋았거든요.
복수다! 복수다!
쉔궁
이거다!
여기서는 쉔궁 이거를 위해 아껴놨다.
내 전혀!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와 뭐 결과적으로
자, 위로!
잡아냈습니다.
서리의 판단이 정확했습니다.
물론 이거 나 어떡해
자, 어떡해?
소식으로 시간 끌고 미니언
아.
되게 비참하게 죽었는데.
잡혔습니다. 네.
근데 이건 솔직히 어쩔 수 없어요.
맞아요. 이거 어쩔 수 없어.
네, 이건 솔직히 어쩔 수 없어요.
쉔도 없으니까.
네.
자, 클리드.
일단 드래곤이라도 계속 챙기겠다는 의도 같죠.
클레드.
저라뎃 팀은.
이거 노리는데요? 음파. 뒤로 빠지고 차고
파이팅. 이거
좀.
쉔궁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클레드가 진짜 백이거든요.
네.
클레드와 함께하는 쉔. 여기서부터 클레드 체력을 많이 빼놓긴 했어요.
자,
도발.
근데 여기서 와 아니 서리쉔의 도발각이
도발! 강만식 점화! 죽었어요.
자, 그리고 우르곳은요.
이걸? 이걸? 이걸?
근데 마무리가 이게 약간 제가 볼 때 강만식이 서리를 너무
이걸? 아, 너무 약하네요.
오!
무시한 게 아니 이거는
와!
뒤쪽에서!
그 클레드를 쉽게 막을 수 있는 조합도 아니에요.
예 리신이 간다고 2대1도 장담 못하죠 이미.
맞습니다.
포탑 깨지기 직전 그냥 깨버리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죠? 그리고 1대1. 자, 아군이 오는데 이쪽도 카직스가 와요.
볼까요?
차고.
일단 이 다음까지 봐야 돼요.
볼까요?
스카를 다시 부를 수 있을지.
자, 여기서
여기서 빨리 녹여야 돼요. 예. 빨리 녹여야 돼요. 예.
또 늙었어요.
네.
아래쪽도 잘렸기 때문에.
그렇죠.
추가 킬 먹었습니다.
그렇죠.
김성태가 먹었어요.
예.
피해주고.
궁 있는 상태에서 이거 잘 큰 리신 끊으면 잘 큰 리신.
설마.
이거 리신 살 수가 있나요? 어떻게 살? 이거 살면 인정.
일단은 앞에 한 번 더 나가면 이제부터는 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음파도 썼어요, 심지어.
점멸도 없어요. 점멸도 없어요.
자, 퇴각 볼까요? 어디로 가는지?
이쪽으로, 이쪽 위로.
그렇죠.
일단 만신 쪽으로 합쳐서 이쪽을 돌파하겠다. 근데 쉔궁,
정면 돌파? 오?
예, 쉔궁을 바로 안 덮었네요. 일단 뭔가 이쪽도 일단 저라데 선수 잘 빠졌죠?
야. 네.
네.
예, 이거 잘 빠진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저라뎃이 라인을 밀 줄 알았는데 밀다가 클레드 궁에 반응해서 바로 빠지는
예. 이건
오히려 강만식이 등장해서 쉔궁 탔고요.
와, 궁 패스는 이득이다. 없어요. <laughs> 오, 이거는 괜찮았죠, 저신?
갔어요.
그렇죠.
예.
물론 지금 이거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강타 회복!
그런데
와! 잡고
자,
그리고 이러면 쉔도 지금 고립, 클레드가 지금 아래에 있어서 그냥 네.
클레드 라인 밀고 있는데요?
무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서리셴?
와, 진짜
설마,
진짜
근데
설마, 설마,
잘 빠지네요.
아, 진짜 잘 빠지긴 해요.
음파 피하고.
설마, 설마,
아니,
와! 두 명을 드리블했어요.
와! 쩌쩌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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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와일라이트 이 정도로 잘 컸으면 신드라 중심으로 뭐가 나와야 되거든요.
트와일라이트 AD.
자, 안타 달립니까?
달려!
어디로 갑니까?
달려!
예.
이즈리얼 쪽.
발로 차고.
찼어요.
근데 이 오른쪽
강만식 어그로.
어그로 끌어주고 앞쪽은요.
이쪽
자, 그래 너무
클레드 시간 끌고.
클레드가 만약 죽으면 그리고 오른쪽은 잡았고 그리고
멋있는데요?
클레드가 죽였어요.
프레스타일 먹고!
김성태 에임 보소.
아하!
아, 방금 에임이 예.
코테님 300원 감사합니다.
귀가 막혔어요.
오! 그 넘어가서 예, 파!
저신!
음파 느낌이 좀 없긴 하지만 상관없죠?
빗나가고 도발. 하지만 끝난 거 아니에요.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뭐 예, 상관이 좀
저신, 네.
그래도 나라카일이
있나요? 예.
네.
일단 한타는 대승이에요.
데려갔어요.
그냥 한타 대승.
와, 역전!
아하, 여기서 파이팅!
역전! 가성비 짱.
예.
아까 궁극기도 너무 잘 썼고 한 번 더.
이거. 자, 지금부터 우르곳이 맞은 건 좋아요.
아까 비슷한 장면이에요.
일단 우르곳이 맞은 건 좋아요.
자, 이거 신드라 활용을 하나 뚫겠다는 건데 도발!
도발!
도발! 자이라! 자이라!
아니 지금 도발이
와,
와,
아니 서리젠이 저 도발각을
서리쉐!
이즈 전멸 쓰면서 뒤로 빠지고 도망갈 수 있나요?
자, 강만식이 시간 끄나요?
아니 방금 도발 진짜 예쁘게 그쵸? 그리고 예. 이쪽 아니 진짜 아니 그러니까 서리젠이 뭔가
도발? 근데 이건 혼자 들어가면 네.
자,
나라카일 보여요.
발이 풀려서
나라카일 보여요.
이러면은요.
그런가 예. 일단 버티고
이즈리얼 살아있어요.
이게 되나요? 이게 되나요?
이즈리얼 살아있고
예, 저신 예.
오?
아니 예.
멋있는데요?
그렇죠?
교환 형태가 됐고
오!
스카!
받았어요.
분노하고 싶다. 용기를 다오.
스카!
내게 용기를 다오.
일로 와 스카!
정조 좀 빗나갔고 그래도 자
그래서
강만식 어그로.
얼어붙은 건틀릿이 있기 때문에
와 강만식이 그리고
다시 가서 강만식. 오.
바로 밀려났어요. 오르고
와!
오!
나라카일.
엥 살짝 빗나갔지만
그러면
자, 탕탕탕.
아파 예.
시간 끌어줘.
네.
도와줘. 그래서 클리드 넌 아니잖아.
친구들아! 아!
아!
예.
구상이 없어 여긴.
그냥 바로 빠져. 먹을 시간도 없었어요, 구상을.
클레드 호출용이라도.
투바람 대 투대지.
예, 클레드 와라. 일단 적어도 클레드 와라.
가요.
그리고 이거 대처
카직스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늦으면 이거 지금 시야
느린데요? 늦는데요?
아, 이거 그냥 자이라 궁도 써버려도 될 것 같은데요?
정찰병 없나요? 아, 정찰병이 아예 없나요? 아, 정찰병이 어떻게?
아, 먹었어요.
자, 싸울 생각, 싸울 생각, 클레드.
먹었어요. 먹었어요.
전쟁의 기본은 정찰 시야인데.
클레드가!
클레드 혼자?
예. 에야!
글쎄요? 글쎄요?
야! 쉔 덮고 여기서 일단 본대가 올 때까지 시간 끌어야 되거든요.
자, 코테.
지금 코테가 너무 위험해요. 그래도 수호천사니까.
서리셴?
네.
정조준 쉔 죽고 그래도 저희가 시간 끌고 초시계
본대가 너무 늦어서 이거는 타이밍이. 예.
이거 터진 거 아닌가요?
나라카일 팀 그래도 과연 코테가 일단 타면 스칼 다시 탔어요.
자이란 잡았는데 여기서
타고 한 번 더.
코테가 좀 세긴 세요. 코테가 위에서 코테가 좀 매섭긴 합니다.
자, 코테가
그래도
그래도 안 돼요.
아니, 근데 아래쪽에서 이게 신드라가 아무것도 못하니까.
진짜 앞에 장사 없고. 맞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신드라가 지금 다 있거든요. 신드라가
바론 주고 자이라를 잡아냈는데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여기서 혹시 뭐 나라카일이 혹시?
아, 눈치채고 터졌어요.
나라카일이 그래도 일단
네네.
하지만 이즈리얼이
여기서
아, 이거 설마 이거 이 골드까지.
푹! 아하, 에이스!
일단 정찰에 실패한 순간 거기서 일단 망했고 멘탈도 흔들렸고 급해졌던 것 같아요. 르블랑 돌파해.
자이라가 bottom 맞고 있네요.
라인 배치도 좀 재밌죠. 원래는 코테가 가야 되는데
아, 한번 깔짝깔짝.
아니 지금 예.
저신? 수호천사 있어요.
아 근데
수호천사 있어요.
어그로 끌어주고 이거 한타 하겠다는 생각?
일단 카직스는 죽고요.
칼스 잡았고
이 다음
옆에
저신 죽고
어제 클레드가 활약 중. 클레드가 일단 활약 중. 클레드 활약 중.
우르곳은 버리고 르블랑 마크.
르블랑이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아, 르블랑 너
그냥 다 필요 없고.
때리고 때리고
기력이 없구나.
이게 자이라 쪽으로 합칠 수 있나요?
전멸
자이라가
가서
벨트.
오는데 아 근데 코테도 진짜 피칠갑하면서 싸우네요. 아 코테도
한방.
와, 강만식.
아!
아니 그 자이라가 오다 마나요? 저 지원군 자이라 본대 원데이 자이라.
다 잡히는 그림?
아니 이게 자이라가
이러면 끝나는데, 이러면 끝나는데.
아하!
아,
결국 못 와요.
Bottom만 살았어요. Bottom만 살았어요. 신 집 가고 있어요.
아 예. 네, 음파 빗나갔었어요 방금도.
조경훈 선수.
자, 자유짐, 자유스, 블루 내 거.
블루 뭐가 중요하죠?
너도 죽이고 블루도 내가 먹을 거다.
누가 보면 1렙, 한 2렙 인베 싸움 같아요.
지금 약간 저라뎃 선수가 감정적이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본인도 알아요.
네.
내가 진짜 개 못하는구나 지금 이게.
네.
자 이제 거의 왔네요. 이번이 이제 억제기 다 깨지는 시나리오인데
왔어요. 아, 포탑도 지금 미드는 깨지기 직전인데 bottom은 아예 없고요.
강만식이 과연 나무에서 떨어질지. 강만식이 안 떨어지면 그냥 답이 없어요.
죽을까요?
어차피 강만식이 나무에서 떨어져야 되거든요. 벤시 막 빠진 상태에서
아, 벗기고
톡톡 톡톡
압도발을 갑자기 막 맞고.
다시 와서
톡톡.
벤시라도 일단 빼야 돼요. 벤시를 그냥.
강만식 mana 없어요.
네, 벤시도 좀 빼고.
벤시 빼려면 목숨 걸어야 돼요.
그리고 와!
나라카일! 아,
잡혔어요. 내가 강만식.
전장의 화신이에요.
앞쪽에서는 우르곳이 길 막고 있습니다.
이거는 올라가는 것 같죠? 파이팅 팀 이크 막 들어가서 막 압박하고요.
불살공포 강만식 결국 안 죽네요.
예,
경기 마무리되는 그림. 음파는 빗나갔지만 40분대 경기.
진짜 강만식. 아.
하지만 파이팅이 나라는 괴물을 잡아내면서 오늘 마지막 매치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GG.
파이팅!
파이팅 팀이 결국 본선에 올라갑니다.
결국에 양 팀의 포커싱은 간단했죠. 나라는 괴물팀은 bottom은 좀 버리더라도 위쪽에서 힘주자. 서포션도 거기에 보태라.
실제로 좀 통하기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파이팅 팀은 전반적인 좀 밸런스를 본 건데 안 무너졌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top에서 버텼어요.
네.
맞습니다.
김성태가.